이렇게 독하게 한 달만 살아보세요. 당신의 인생이 바뀝니다. 단 한 달, 이 7가지만 실천해보세요. 그럼 당신도 상위 5%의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1. 자극적인 콘텐츠 끊기. 뇌를 망치는 자극적인 영상, 지금 당장 멈추세요. 2. 설탕 줄이기. 단순당 섭취를 줄이면 에너지와 집중력이 살아납니다. 3. 하루 2리터 물 마시기. 충분한 수분 섭취는 체내 대사와 피부 건강에 많은 도움을 줍니다. 4. 하루 30분 운동하기. 꾸준한 운동은 몸과 마음을 깨어나게 합니다. 5. 술자리 줄이기. 어제 마신 술, 오늘의 자신을 무너뜨립니다. 6. 인간관계 갈등 피하기. 무의미한 싸움보다 나에게 집중하세요. 7. 자기계발에 시간 쓰기. 매일 1%씩만 성장해도 한 달 후엔 사람이 달라집니다. 세상에 변화를 주는 상위 5%의 사람들은 먼저 자기 자신을 다스리는 사람들이에요. 지금부터 딱 한 달 실천해보세요. 이렇게만 실천해도 당신은 이미 상위 5%의 사람입니다.